네 개.
예.
오, 네 개.
한놈, 도시기, 석삼, 너구리.
이번에 부자 된대.
<gasps> 여기.
여기 다 계시네.
총알 많이 챙겨야 돼. 어? 님들 다 어딨어요? 누가? 무슨 소리? 어? 뭐?
돈가스 되기 딱 좋은 날이죠?
이거 뭐야? 뭐야?
이게 뭐야?
돈가스 되기 딱 좋은 날이죠? 이게 뭐야?
쌀.
아니, 거인 있는 것 같아.
어? 너가 먹혀! 구삼이가 먹혀! 구삼이가 먹혀!
뭐야?
당신이 먹혀!
무섭다.
하나, 둘, 셋!
이거 죽었어?
아, 이게 뭐야?
이렇게 많이 살려줬다고 생각해.
기침해야 것 같아요. <laughs> 다 와놓고.
랜스벌? 우리 지나가야 합니다. 지금이니? 오, 지금!
왜요? 오, 기대가 있구나.
야, 이!
아니, 그거 있는지 몰랐지. 말해주라니까. 말 안 해주냐고.
아, 나 육성으로 그냥 야, 이 새끼야 할 뻔했어.
그래서 내가
저 어떡하지?
누구지?
어,
최구삼.
저 지금 하나 떠오르는 거 있는데, 살아있는 사람 있어요, 지금?
최구삼 여기 있는데 뭘 보고 있는 거지?
아, 이거 너무 잔인한가? 너무 쓰레기인가?
아, 텔포로 저기 동기를 했구만.
아, 죽은 것 같은데.
다 죽었어요?
안 움직이는.
아,
진짜 나쁘다.
더 아쉬워하는 거 봐.
천재인가?
아니, 똑똑했어.
다 죽었네. 어떡하죠? 제트팩 타고 나가요.
해줘.
당신이 나가. <laughs> 여기 창문 밖에 서 있어.
아니, 저 템도 못 좋아하는데.
창문 밖에 서 있어.
아니, 아니, 저 제트팩도 못, 그 뭐냐, 제트팩이란다. 아이템도 못 좋았는데.
빨리 안 하면 괴물 오는데.
저거 한 마리 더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래, 그럼 당신이 땡겨요.
한 마리 더 있는 거 아니에요? 생깁니다. 올라가 있어요?
거기서 죽을 텐데.
땡겨, 빨리.
맞아.
오케이.
과연 코너 사나?
안녕.
100% 죽지.
어, 일로 와, 왜 일로 와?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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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. 니가 놔. 아우, 나 왜, 나 안에 있었는데 <laughs> 왜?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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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. 또 뭐야, 또 뭐야, 또 뭐야. 누가 죽었는데? 아니, 저 후문 쪽에 누가 죽었는데요? 어, 누가 또 온다.
안녕하세요. 저 괴물은 무엇이죠?
아니, 왜 가는 거야? 그러니까 말하지 마요, 말을 하지 마.
어?
반바님이 죽었네.
그렇죠. 던진다, 던진다. 던진다, 던진다. 어, 이거 죽었다.
어?
저런.
야, 이게 들어와? 이게 들어와? 야, 야, 야. 진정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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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번지수 잘못 찾았어. 야, 야, 미안해, 미안해.
되게 공격적인데?
반바님 고마워요.
잠깐만, 잠깐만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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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반바님 고마워요.
너 왜 남의 집에서 이래?
저런.
<laughs> 이러면서, 어?
아니, 이제 왜 여기 들어와?
안녕? 어, 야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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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건치구나. 어, 그렇지.
저 뭐야, 시체 막 날아다니는데? 벌한테?
아, 진짜 당황했네.
<laughs> 벌한테 린치 당하고 있는데요? 저 뭐죠? <laughs>
아, so easy.
어디다 버려두고 오신 거지?
저 치즈님 아니야, 저거?
뭐야?
<laughs>
쟤 왜 저렇게 됐어?
아니, 저거 치즈님 아니야, 저거?
치즈야!
치즈님 맞아요.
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
<laughs>
아니, 왜 저런데 죽어있지?
금괴는 어디 갔어요? 가서 저기 갔다.
<laughs>
터질 것 같은데.
안 돼!
아, 금이다.
여기도 많다.
아!
어, 치즈님 죽인다, 죽인다.
여기 쏜다고? 여기 쏜다고?
금이다. 눈이 멀었구나.
와,
<laughs>
금의 눈먼 자여.
아, 너무 바보같이 찍었잖아.
야, 터렛 왜 이렇게 많니, 밖에?
<laughs>
광대 있던데.
잘 가.
어,
아니?
<laughs> 다음은 너야.
문 열어줘, 이 자식아.
미안해요.
아, 근데 저게 함선 안까지 때려갖고 닫을 수밖에 없었어.
<laughs> 미안해요. 미안해요.
안에 있네.
갑니다.
몬스터 배달이요.
몬스터 때문에 하늘을 못 나는데? 야, 너 왜 조수석에 타니? 너 뭐야?
가져간다!
이 GTA다, GTA! 차 뺏겼다! <laughs> GTA 당했다! 뭐야, 이게? 아니, 이게 무슨. 아유, 어이가 없네. 아, 시민 시점이 이런 느낌이었구나.
좀 뒤로 갔다.
갑니다, 괴물손님.
스톱.
점프하고, 우와. 어, 어, 나이스. 우와, 우와, 우와. 구경하러 가자. 그러신 것 같은데요? 어, 여기 시체 있어요.